그래서 이 건물이 이 정도까지 깎였다라는 걸 시중에서 잘 몰랐을 거예요. 하정우 씨 건물이기도 하고 최근에 송승헌 씨도 이 건물을 매입했다가 매각을 했죠. 빠르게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매입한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매수한 사람이 잘한 거냐, 매각하신 분이 잘한 거냐라고 봤을 때는 만약에 많은 레버리지를 꼈다면 좋지 않은 매매 사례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체 임대료의 절반 이상이 1층에서 발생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온어스 여러분들. 위온어스의 서치원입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여러 건의 매매사를 좀 가지고 왔는데 고객분들께서 왜 작은 꼬마 빌딩 때는 좀 안 다뤄주시냐라는 좀 니즈가 있어서 오늘은 좀 소액대 건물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좀 건물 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죠. 이번에는 좀 여러 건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뭐 신당동, 뭐 연남동, 뭐 성수동, 뭐 신사동, 중구, 뭐 관철동, 뭐 청담동, 강동구까지 여러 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 건물입니다. 신당동 CU 건물이 거래가 됐어요. 신당동 248-12번지고요. 매매금액 30억 6천, 대지평수가 상당히 작죠. 25평, 토지평당가가 1억 2,186만 원입니다. 일반 상업지이고 공시지가가 4,300만 원 정도 되네요. 준공연도가 73년도 건물이고요. 연면적이 121평이나 돼요. 그래서 건폐율이 89%, 용적률이 418%죠. 아무래도 신당동이나 중구, 뭐 동대문구, 뭐 종로구 이런 데는 오래된 건물들이 있어서 합벽 건물도 많이 존재하고 건폐율이 뭐 100%가 넘어가는 건물들이 더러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건물 타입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되고요. 이 건물이 2025년 2월 달에 좀 거래가 된 사례고요. 입지가 어딘가 하고 봤더니 동대문 역사공원역하고 이 신당역 이 사이에 위치한 대로변 코너 건물이고요. 이 건물이 이제 30억대 정도의 거래가 됐다는 건데 여기에는 좀 유명한 호재가 있죠. 이 신통 1호라고 불리는 신당 19역이 묶여져 있습니다. 근데 신당 19역이 교묘하게 이쪽 지역만 피해서 이렇게 묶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묶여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신당동 떡볶이 타운 일대가 신통기획으로 잡혀서 이제 아파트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1400세대로 좀 변할 텐데 아무래도 신통기획이다 보니까 좀 속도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공사가 뭐 GS랑 HDC랑 뭐 컨소시엄 해서 들어올 것 같아서 뭐 신당 자이가 이렇게 변한다. 그래서 제2의 경희궁 자리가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고, 이 건물을 매입하신 분은 아무래도 이 건물을 피해서 여기가 아파트 단지로 이루어진다고 하면 아무래도 정문이 이쪽으로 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럼 아파트가 뒤쪽에 1400세대 수요가 있고 앞쪽에 코너에 위치한 건물이기 때문에 나중에 임대 수요는 걱정이 없겠다. 그리고 이제 금액대도 작고 뭐 10억대 미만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건물들은 뭐 나오자마자 빠르게 거래되지 않았나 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 건물 넘어가도록 할게요. 연남동 연주방이 거래가 됐습니다. 연남동 387-19번지, 매매 금액은 45억에서 2천만 원이 빠진 44억 8천만 원, 대지평수가 56평, 토지평당가가 7,962만 원이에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94년도에 신축이 됐지만 리노베이션 한 것처럼 보이죠. 이걸 연면적은 133평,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인 건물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여기 동진시장 쪽이죠. 연남동 하면 가장 핫한 쪽이 이 동진시장 쪽이고, 연남동 쪽에서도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 역출구가 가까워질수록 토지 평당가라든지 임차 수요라든지 임대 수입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납니다. 여기 대로변 쪽에서 한쪽 이면이 들어간 이 건물이 거래가 됐다는 거고, 요새 연남동에 있는 동진시장 건물 자체가 저희 회사한테도 매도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데 금액대가 뭐 평당 1억, 뭐 평당 9천 정도의 세팅이 되어 있어도 임대료가 뭐 3% 후반에서 뭐 5% 가까이 나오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러한 건물들을 저희 회사에서도 매도 의뢰를 받거나 여러 가지로 매물 접수되는 걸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4%대 정도 되어야 이 연남동 동진시장에 들어갈 만한 의미가 있지 않나라고 또 해석이 되고요. 이 건물 자체는 40억대이고 그리고 연남동에 위치해 있고 건물 자체가 어느 정도 좀 리모델링 된 것처럼 보이다 보니까 크게 손댈 거 없이 어느 정도 인컴 받고 나중에 시세 차익도 좀 도모할 수 있지 않나, 뭐 그런 건물처럼 보여집니다. 근데 사실 저는 연남동 쪽에서는 큰 금액보다는 적은 금액으로 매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적은 금액에서도 이 전체 버짓이 50억대가 안 넘어가는 게 가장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런 동진시장 안쪽에 뭐 만약에 60억대, 뭐 70억대 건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정말 싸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빠져나오기가 힘들겠죠. 예를 들면 이 건물도 45억 정도에 매입을 했지만 나중에 이제 건물을 팔 때 최소 뭐 10억에서 15억 정도를 붙여서 50억대 후반이든 60억대 초반에 팔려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 이 건물 자체가 내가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예상 차익을 취득 매입가에 붙여서 나라도 이게 경쟁력 있게 볼 것인가, 차기 매수자가 다른 지역에 대비해서 금액 경쟁력이라든지 뭐 수익 경쟁력을 갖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매매 사례는 그냥 소소하게 매입하고 잘 매각했다 라고 볼 수 있어 보입니다. 자, 다음 건으로 넘어갈게요. 성수동 핍스가 거래됐습니다. 성수동 1가 668-84번지고요. 이것도 60억에서 5천만원 빠진 59억 5천만원. 토지 평수가 42.95평, 토지 평당가가 1억 3,853만원, 제2족 일반 주거지역, 준공연도가 90년도죠. 연면적이 82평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지하 1층부터 지하 3층인 건물이고, 이 건물은 2021년도에 32억에 매입을 해서 2025년도에 60억 정도의 건물을 판 겁니다. 그래서 위치가 어딘가 하고 봤더니 아뜰레이길 쪽이죠. 아뜰레이길 쪽이 조금 들어가서 이쪽이 메인길이잖아요. 메인길 쪽에 들어가서 여기 위쪽에 붙여져 있는 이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매수한 사람이 잘한 거냐 아니면 2021년도에 매입해서 매각하신 분이 잘한 거냐라고 봤을 때는 후자가 훨씬 더 잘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아뜰레이길 쪽이 주말이든 평일이든 상관없이 낮 시간대에 가보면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가장 길이 그나마 안정적으로 지가 상승이 될 수 있다는 가장 큰 호재는 뭐 주변에 성수동의 기업들이 많이 들어온다 이러한 호재보다 이 거리가 형성된 게 서울숲 때문에 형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 서울숲은 앞으로도 향후에 절대 없어지지 않을 만한 테마이기 때문에 여기하고 연동되어 있는 가장 인접한 상권이고, 이 서울숲이 다른 상권에서도 대체되지 않을 만한 테마이기 때문에 이 상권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앞으로도 유동인구가 끊임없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쪽에 보행교가 생기고 뭐 압구정에도 보행교가 생긴다 이런 호재들도 있지만 이 서울숲이라는 강력한 테마가 있기 때문에 아들레길은 아무래도 꾸준하게 우상향이 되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매입하신 분도 그래도 나름 잘 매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례 넘어가겠습니다. 관철동 289번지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금액 83억 3천, 대지평수가 41.71평, 토지평당가가 1억 9천9백만 원이죠. 그래서 일반 상업지구 공시지가가 1억 2천 정도 돼요. 2025년도에 83억 3천 정도에 팔렸습니다. 그래서 연면적이 127평 정도 되고요. 아무래도 토지평수가 40평대 초반인데 건축면적도 넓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관철동, 종로구, 뭐 중구 이런 데는 오래전에 지었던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건폐율이 뭐 80%에서 많게는 100%가 넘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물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되고요. 위치가 이 종각역에서 4번 출구로 나와서 여기 보신각 뒤쪽부터 해서 여기 이어지는 이쪽 상권이 메인길이죠. 원래는 이쪽이 메인길인데 사실상 이쪽보다는 여기가 젊은 사람들이 소비를 더 많이 합니다. 물론 이쪽도 소비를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저녁쯤에 한번 가보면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이쪽 가운데 뭐 포차거리도 많이 있긴 한데 여기보다는 제 체감상 이쪽 부분이 조금 젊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래서 이쪽이 좀 어떻게 보면 메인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 송승헌 씨도 이 건물을 매입했다가 매각을 했죠. 그 다음에 여기 배스킨라빈스 건물이 또 하정우 씨 건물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쪽이 3년 4년 전에 매입했던 가격 대비해가지고 현재 지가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매입 자체보다 비쌌고 워낙 이 종각역 관철동 상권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가 자체가 높고 기본 매입가 자체가 많이 높기 때문에 지가 상승이 다른 건물들이나 다른 상권에 대비해서 그렇게 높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건물은 이쪽 메인길에 속해져 있는 게 아닌 여기 보신각 나와서 위치한 대로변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평당 2억이 채 안 되게 좀 거래가 됐다는 건데, 그래서 이 건물은 나름 준수하게 잘 매입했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이면 쪽보다는 대로변이라는 어떠한 입지 80억대 정도의 볼륨이기도 하고, 이 건물은 나중에 뭐 리노베이션을 해서 어떠한 업종을 맞출지는 모르겠지만 단순하게 뭐 입지 대비 가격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가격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러한 먹자 상권에 투자한다고 하면 잘 살펴봐야 될 게 근린생활시설에 밀려있는 임대료가 발생하지 않을지, 그러니까 주변에 권리금이 얼마 정도 형성되어 있는지 봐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1층 임대료와 2층 상층부 임대료가 어느 정도 갭이 나는지도 좀 반드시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상권 같은 경우에는 장점과 단점이 같이 공존하는데요. 1층의 임대료가 상당히 높죠. 전체 임대료의 절반 이상이 1층에서 발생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1층의 임대료 이 포션과 상층부 임대료의 이 포션이 되게 갭이 넓겠죠. 그렇게 봤을 때 1층 임차인이 임대료를 만약에 뭐 1기, 2기, 3기 밀려버리면 전체 들어오는 인컴에서 절반 정도가 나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상권의 임대료가 적정한지, 권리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요새 그리고 기술이 많이 발달해서 프롭테크로 이 가게 매장의 매출이 얼마인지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올 수가 있죠. 오픈업이라는 이런 웹사이트나 뭐 어플리케이션을 통하더라도 장사가 잘 되는 건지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유념하셔서 좀 봐야 되고요. 당연히 이런 먹자 상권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도 많이 나오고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매입을 하겠죠. 그래서 이 건물을 매입했다가 나중에 매각하신 분도 똑같이 매입하신 분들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료의 상승폭도 많이 봐야 되고, 지금 현재 매입했을 때 안전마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지 또 같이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료가 마냥 많이 들어오는 건물이 나중에 시세차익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높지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고 꼼꼼하게 체크하고 투자를 좀 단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은 단순하게 봤을 때는 뭐 소소하게 잘 거래가 된 것 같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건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사동 H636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신사동 636-24번지, 매매금액 135억, 토지평수가 68.88평, 토지평당가가 1억 6천대고요. 이거는 건물가액을 1,000만원 넣어서 그렇고 단순히 토지평당가는 1억 9,600만원 정도 됩니다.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작년에 건물을 지었어요. 그래서 2024년 신축된 건물이고 연면적이 222평입니다. 그래서 지하 2층부터 지상 6층인 건물이고, 이게 보증금하고 월세는 예상 임대 수입으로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건물은 2020년도에 51억 5천 정도 매입을 해서 건물을 지어서 135억에 거래가 됐던 거죠. 그리고 단순히 신사동에 위치한 건물이 130억대에 평당 1억 9천만 원대면 저렴한 거 아닌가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위치가 어딘가 하고 봤더니 압구정 로데오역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압구정 로데오의 메인길은 이쪽 라인이죠. 이쪽 라인이고 여기 사이길, 그러니까 도산공원하고 인근된 상권이 가장 메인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섹터는 여기 도산공원 쪽 라인이에요. 그래서 도산공원하고 가장 가까운 건물일수록 지가 상승이 상당히 높고 임차인 value 자체도 상당히 높습니다. 뭐 브랜드라든지 뭐 팝업이라든지 임대료를 높게 내고 들어올 만한 임차인들이 거의 도산공원 부근이라고 보면 되고, 도산공원에서 조금 더 멀어지거나 애매한 입지라고 하면 지가가 점점 떨어지게 돼요. 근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 앞도로가 4m이긴 하지만 이 신사동이라는 value, 그 다음에 압구정 로데오라는 value, 그 다음에 2024년도에 건물이 신축됐다는 점, 그 다음에 금액 볼륨이 130억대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어떻게 보면 130억대에 신사동에 들어온다는 게 꼬마 빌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개념으로 매입을 하신 것 같고, 매입하신 분은 뭐 건물을 수선하거나 뭐 공사비용 더 들어갈 부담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매입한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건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충무로 3가 59-23번지가 거래가 됐습니다. 매매금액 160억, 토지평수가 82평, 토지평당가가 1억 9,500만원, 69년도에 건물이 준공이 됐습니다. 정말 오래된 건물이죠. 그 다음에 2011년도에 전체 renovation을 했고, 대지평수가 82평인데 연면적이 거의 1000평이에요. 그래서 지하 1층부터 지상 12층, 건폐율이 90%고 용적률이 1100% 정도 됩니다. 정말 엄청 높은 거죠. 보증금이 7억 3,500, 월 인컴이 4,852만원 정도 들어왔던 건이고요. 이 건물이 160억 정도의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임대료를 보면 호실을 다 쪼개놨죠. 임대료를 좀 극한으로 많이 올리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충무로 5번 출구 쪽에 나와서 신한은행 뒤쪽에 위치한 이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80평대이지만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상당히 많이 받아서 연면적이 1000평 정도 넘어가는 건이고, 아무래도 이 건물을 매입하신 분은 적은 평수 대비 정말 많은 용적률을 확보했다는 점, 그 다음에 일반 상업지, 그 다음 건물 자체가 리노베이션 할 필요 없이 쭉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을 보고 매입을 하신 것 같고, 아무래도 이 건물의 셀링 포인트는 높은 수익 때문에 좀 거래가 됐겠죠. 그렇다면 이 수익이 정말로 다 들어올 것이냐라는 걸 한번 여러분들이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 건물은 연면적이 1000평이에요. 연면적이 1000평이면 전기, 소방, 엘리베이터 이런 것도 다 관리를 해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연면적이 큰 것들은 관리인을 또 상주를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이 건물이 전기료가 정말 많이 나오겠죠. 이 공용전기는 누가 담당하고 있는 건지도 다 체크를 한번 해봐야 돼요. 그렇게 봤을 때는 수익이 5%대를 나올 수가 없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가져가는 수익률은 3% 후반 정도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임대 수입이 목적인 건물이 좀 나온다고 하면 임대료 지출 내역 다 받아보셔야 돼요. 뭐 관리인은 상주하는지, 청소비용은 얼마 드는지, 각종 공과금부터 해서 FM 관리업체한테는 돈을 얼마 내는지, 그 다음에 tax는 얼마 내는지, tax라고 하면 뭐 재산세죠. 그리고 관리 비용으로 들어오는 수입에서 또 어떠한 지출이 있는지 다 받아보고, 실질적인 임대료에서 이 관리 비용을 뺀 나머지 금액이 나한테 들어오는 순수 임대료 수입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 순수 임대료에 대해서 내가 내야 될 대출이자를 상계 처리 한번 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건물이 매력적인 것인가 라는 거를 꼼꼼하게 체크해보고 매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만약에 많은 레버리지를 꼈다면 좋지 않은 매매 사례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적은 레버리지를 껴서 고정적인 인컴을 바란다고 하면 적정한 매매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건물 넘어가도록 할게요. 청담동 청담고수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청담동 120-7번지, 매매금액 164억, 토지 평수가 76.32평, 토지 평당가가 1억 8,576만 원이에요.
왜냐면 건물 가액을 1,000만 원을 넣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단순 토지 평당가는 2억 1,480만 원입니다. 준공연도가 2020년도에 건물이 준공이 됐고요. 연면적은 222평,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인 건물이고 보증금 3억 6천에 월 인컴이 2,500 정도 됩니다. 이 건물이 올해 좀 거래가 됐고요. 저희가 저번 주에 잔금을 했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 위온어스에서 좀 거래가 됐는데 어떤 건물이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으로 전체 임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위치가 어딘가 하고 봤더니 청담사거리 이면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앞도로가 좀 넓은 도로에 속해 있는 라인이죠. 이 라인으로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차량이 일방통행이 아니고 양방통행을 흘러가고 차량 트래픽이 상당히 많은 쪽이죠. 끝과 끝까지 한번 걸어보시면 신축 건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거의 다 구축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암소갈비집이 되게 유명하고 건물 양옆으로도 다 거의 다 구축 건물입니다. 다 같이 오래된 건물들밖에 없고, 이 건물에서 유일하게 신축된 건물이라고 하면 바로 맞은편에 예전에 레인애비뉴, 예전에 B씨가 건물 청담동 부지를 매입해서 건물을 지어서 매각했던 걸로 화제가 됐던 이 아우어 베이커리가 들어가 있는 레인애비뉴 건물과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이번에 매매 사례인 이 청담고수 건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가보시면 이게 대지평수가 76평이 맞나 할 정도로 되게 커 보여요. 이 라인 자체가 외부 계단이고 건물 자체가 청담동에 맞게 고급 소재나 더 높은 건축 비용을 지어서 그 당시에 신축을 했기 때문에 실제 현장을 가보시면 정말 잘 매입했다라는 좀 생각이 들 거예요. 이 건물이 처음에 시장에 나왔을 때는 매매 금액이 220억 정도 시작을 했었고, 그 다음에 200억, 그 다음에 185억, 180억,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164억까지 금액이 저희가 협의를 해서 잘 매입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이 정도까지 깎였다라는 걸 시중에서 잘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매도인분하고 정말 많은 설득 끝에 이 정도 건물 가격에 좀 거래가 됐었고, 저희가 이 건물을 거래했을 때 100억대 중후반 정도에서 이 건물을 이길 만한 다른 대체지 건물이 없었습니다. 청담동 도산대로 바로 이면에 앞도로가 8m 이상으로 넓은 도로에 속해져 있었고, 건물 자체가 만실이었고 당장의 수입이 나왔고요. 건물 자체가 이미 지어진 상태였기 때문에 뭐 건축행위라든지 추가 공사 비용 자체가 없었고, 무엇보다 금액 볼륨이 상당히 매력적이었고 단순 토지 평당가도 상당히 저렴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건물들을 꼭 매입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장에 나와 있는 건물들은 정찰제가 절대 아닙니다. 만약에 내가 이 건물이 200억대에 나와 있으면 내가 바라는 내심가는 한 170억에서 180억 정도인데 이걸 요청대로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실 거예요. 근데 요새 부동산 시장 거래량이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임대업 금리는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임대업은 대출 쪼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일수록 매도인과 협상을 하기가 상당히 편해요. 그리고 이러한 시장일 때 오히려 저렴한 건물을 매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클라이언트 분들도 오랫동안 이 시장에 있었던 분들도 지금 이러한 시장에 때맞춰서 건물을 매입하려고 하는 수요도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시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가격을 계속적으로 try 해봐도 괜찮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예비 건물주분들도 계속적으로 가격 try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거래를 했지만 정말 잘 매입한 거래 사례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 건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창동 31-1번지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금액 250억, 대지평수가 133평, 준공연도가 59년도고요. 연면적이 1000평이죠. 건폐율이 92%인데 용적률이 738%고요. 이 건물이 매각된 어떠한 키포인트는 보증금이 31억이고 월 인컴이 한 1억 정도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수익이 6%대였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어딘가 하고 봤더니 회현역 이면에 위치한 쪽이죠. 뭐 이쪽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여기 남대문 지하상가 위쪽에 위치한 건물이에요. 그래서 시장 먹자길이라고 볼 수가 있고 신세계 이면이라고도 불리죠. 그래서 여기에 정말 많은 업종들이 들어가 있고 시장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가보시면 외국인 분들도 많이 다니고요. 뭐 길거리 음식도 팔고 뭐 여러 잡화도 팔고 다양한 제품들을 파는 뭐 시장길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앞에가 신세계이기 때문에 상층부는 뭐 의류창고, 여러 가지 소호 사무실로 좀 쪼개져 있기도 해요. 이 건물을 매입한 이유는 아무래도 높은 임대 수익이 나와서 매입하지 않았나라고 보여지고요. 이 건물을 잘 샀냐 못 샀냐라고 봤을 때는 대출을 많이 받았으면 애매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대출을 적게 받고 고정적으로 내가 인컴을 받으려고 했던 목표라고 하면 잘 매입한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건물 넘어가도록 할게요. 성내동 3번타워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555-1번지, 매매금액 298억, 대지평수가 넓죠. 400평 이상이고 연면적이 1300평, 준공연도가 84년도, 지하 1층부터 지상 6층인 건물이고 토지평당가가 7,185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게 2025년도에 거래가 됐고요. 위치가 강동구청역 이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이 강동구청이고 이쪽이 어떻게 보면 메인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메인길이 붙어져 있는 이 건물이 거래가 됐어요. 아무래도 이 건물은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질 것 같아요. 매입하신 분이 사옥으로 쓸 용도로 매입을 했거나 아니면 이 위치에 어떠한 시행을 하려고 매입을 했거나 이 두 가지 중에 매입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세 번째로 투자 목적으로 이 건물을 매입했다면 잘 매입하지 못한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건물을 매입을 해서 value add 하는 것보다는 강남이나 다른 상급지에 매입하는 게 인풋 대비 아웃풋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죠. 이 라인으로는 사실 뭐 별게 없어요. 이게 올림픽공원 맞은편이고 여기 유동인구가 많은 쪽도 아니거든요. 오히려 이쪽으로 앞쪽으로 좀 음식점이 많이 다니고 이쪽은 JYP 사옥이 좀 들어왔었는데 JYP 사옥이 이제 고덕동으로 가죠. 앞쪽으로 뭐 유명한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강동구청이라는 이 8호선이라는 애매한 호선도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많이 있는 지역은 아닙니다. 매매사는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다음번에도 여러 건의 매매사를 가지고 와서 이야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빌딩의 오너가 되는 그날까지 위온어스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